안녕하세요. 신의한수역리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 나온 노벨문학상 작가 한강님의 사주를 그림 사주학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강님은 아시아 작가 중에 최초로 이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초겨울에 은하수 아래 황금촛대에 꺼지지 않는 촛불을 밝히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으로 부자 사주입니다. 보석을 깨끗한 물로 씻은 후 기름을 발라서 반짝이게 하는 형상으로 볼 수도 있으며 마이크가 불빛 아래 반짝이는 모습으로 입에서 돈이 나옵니다. 깨어진 또는 미완성된 질그릇을 녹여서 완성된 주옥같이 빛나는 그릇을 만드는 모습으로 귀한 사주입니다. 금은 하얗고 물은 맑다는 금백수청의 형상으로 겨울에 찬물로 보석을 씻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성격이 깔끔하고 예민하며 맺고 끊는 것이 분명합니다. 깊고 넓은 바다에 물고기가 가득 살고 있는 모습으로 부자의 모습입니다. 깊은 바다는 깊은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며 문학, 어학, 교육, 예술 등 자기 표현에 탁월합니다. 두뇌 회전이 뛰어나서 공부를 잘합니다. 추운 계절이니 차가운 물을 온수로 만드는 용광로인 남편 정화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보석은 불로 상처를 주거나 녹이는 것을 싫어하는데 남편인 용광로가 완성된 보석을 다시 다듬는 화소주옥의 형상으로 남편과의 인연이 약합니다. 남편 자리는 일지에 남편 대신 자식을 껴안고 있는 모습으로 남편 인연을 더 약하게 하며 이혼 후 자녀 양육권을 본인이 갖게 되는 모습입니다. 전 남편은 어두운 곳에서 불을 밝히는 촛불의 모습으로 대학 교수입니다. 이모대운은 따뜻한 큰 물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보석은 깨끗이 씻어서 빛날수록 가치가 높아지는데 큰 물이 완성된 보석을 기름으로 닦아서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도세 주옥의 모습으로 명예가 높아집니다. 단단한 열매가 바닷속의 진주와 같이 되는 모습입니다. 큰 물은 큰 바다를 의미하므로 해외와 관련하여 큰 돈과 명예가 들어오는 대운입니다. 십육 년 부커상, 이십삼 년 메디치 외국문학상, 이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받았습니다. 큰 물을 댐으로 막아서 물고기를 키우는 부자 사주로 대운이 따뜻한 봄 여름으로 갈 때에 물고기가 더 잘 자라므로 앞으로 재물운이 더 좋아집니다. 이십사 년 갑진년은 기름진 산에 큰 나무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큰 나무를 도끼로 쪼개어 불을 밝히는 벽갑 인정의 형상이며 큰 나무에 보석같이 완성된 과일이 맺히는 형상이기도 하며 낫으로 곡식을 베어 결실을 얻는 모습이기도 하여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그림 사주학으로 한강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